안녕하세요. 일학기 목사입니다. 레위 지파는 게르손, 고핫, 므라리 자손으로 이루어지며 각 자손별로 맡은 일이 있습니다. 오늘은 고핫 자손입니다. 민수기 사 장 일 절에서 이십 절입니다. 하나님은 고핫 자손을 종족과 가문에 따라 집계하라 명령하십니다. 집계의 기준은 삼십 세 이상입니다. 이것은 이스라엘의 맏아들을 대신할 때와 다른 조사로 성막에서의 직무를 위함입니다. 하나님께서 고핫 자손에게 맡기신 일은 성막 안의 지성물, 곧 증거궤, 진설병상, 등잔대, 금향단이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진영을 이동할 때 제사장들은 증거궤를 이동할 준비를 합니다. 증거궤의 지성소 휘장을 덮고 그 위에 해달의 가죽을 덮고 다시 그 위에 순청색 보자기를 덮은 후 채를 꿰입니다. 진설병상을 옮길 때는 그 위에 청색 보자기를 펴고 관련 집기를 둡니다. 그리고 항상 진설하는 떡 역시 그 위에 두고 홍색 보자기를 덮습니다. 다시 그 위에 해달의 가죽을 덮은 후 채를 꿰입니다. 등잔대를 옮길 때는 청색 보자기를 취하여 등잔대와 관련 집기를 덮고 그 위에 해달의 가죽으로 덮습니다. 금제단을 옮길 때 과정 역시 비슷합니다. 향을 태운 재는 버리고 금향단과 관련 도구는 해달의 가죽으로 덮고 채를 꿰입니다. 이렇게 제사장이 성소의 지성물을 하나님의 말씀대로 옮길 준비를 마치면 이것들을 고핫 자손이 매는 것입니다. 이때 성소의 지성물과 관련해서 등잔대의 등유, 금향단의 향, 소제물, 관유 등은 고핫 자손이 아닌 제사장이 따로 맡습니다. 고핫 자손이 성소의 지성물을 매서 옮길 때 매우 엄한 주의할 사항이 있습니다. 이것을 지키지 않으면 죽을 수도 있습니다. 주의사항은 성소 안을 보지 말라입니다. 왜냐하면 성소는 하나님께 택함을 받아 구별된 거룩한 제사장만 들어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고핫 자손이 증거궤를 비롯한 성소 안의 지성물을 매서 옮기는 일을 맡았지만 제사장의 직무는 그들에게 주어지지 않은 것입니다. 고핫 자손은 성소 안의 지성물을 옮기는 중요한 일을 맡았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다른 것도 허락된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허락하신 일이 있고 허락하시지 않은 일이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일이 있습니다. 그리고 허락하지 않은 일도 있습니다. 나에게, 우리에게 맡기신 일이 무엇인지 그 일에 순종하며 허락하시지 않은 일이 무엇인지 잘 구별해서 항상 주님을 위해 그 뜻을 이루는 우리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맡기신 일을 잘 구별하고 주의 뜻을 이루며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옵소서. 주님을 전하며 주님을 나타내는 우리의 삶 되기를 원합니다. 주께서 원하시지 않는 죄는 멀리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우리를 도와주시고 바른 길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